네, 발표를 맡은 진로취·창업팀장 서길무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앞에 팀장님들이 너무 잘해주셔서 제가 뭐라 얘기를 할 건 없고요. 제가 지금 노안이 왔는지 몸이 좀 안 좋아서 약을 먹어서 그런지 저 앞에 모니터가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그냥 책을 지금 제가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어, 일단 발표를 하기 전에 어, 일단 저희가 목표 달성을 위해서 발전해온 진로 취창업의 성과를 발표할 수 있게 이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지난 삼 년 동안 우리는 다양한 도전과 기회를 통해서 성과를 이루어왔습니다. 어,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호수의 백조는 상당히 우아하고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물 밑에서 발은 상당히 힘들고 바쁩니다. 저는 그 바쁜 발을 열심히 들여다보니 조그만한 글씨가 쓰여져 있었습니다. 뭐가 쓰여져 있나 하고 자세히 보니 왼쪽 발에는 박병태 학생지원처장, 유민경 계장, 이경훈 선생, 박효진 선생, 그리고 지금은 자리에 없지만 다른 부서, 그 다음에 퇴직 휴가를 가주신 최영국 과장님, 그 다음에 김민규 계장, 정지은 선생, 송유진 조교 선생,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른발을 또 보니 뭐가 적혔나 봤더니 학과 교수님과 조교 선생님들 이름이 다 쓰여져 있었습니다. 만약에 그분들이 도와주지 않으셨다면 어, 아마 화려한 백조는 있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어, 도와주신 구성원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비교과 프로그램 운영 성과입니다. 저 앞에 글씨가 안 보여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좀 아래 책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이천이십사 학년도까지 실적은 우상향으로 계속 진행해 왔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의 경우에는 어, 목표 건수가 육만 건인데 실적이 십일만 육천 건을 어, 달성했습니다. 달성률은 백구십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 또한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서 이루어낸 실적이라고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수 사례인데요. 저희 진로 취창업팀에서 하는 모든 프로그램 다 우수하기 때문에 요거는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진로 취업 캠프입니다. 두 번째 모의 면접 경진 대회입니다. 세 번째 진로 탐색 학점제입니다. 요거는 삼 년 동안 총 백팔십사 명의 학생이 수혜를 받았습니다.
네, 저희 방에서 또 취업률과 떼놓으면, 떼놓을 수 없는 관계라 취업률 제고를 위한 노력으로 여러 가지 노력들을 진행해왔습니다. 첫 번째, 어, 개인 창작 활동 종사자들을 위한 지원이 있었습니다. 요거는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신설된 프로그램입니다. 두 개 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됐고요. 어, 하나는 엠제이씨 아르테 플러스입니다. 요거는 특이하게 졸업생들에게 지원을 하는 프로그램으로 스물다섯 명이 현재까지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예술 창작 활동 지원금 지원 사업입니다. 요건 실용음악과 학생들이 음악권 저작 등록을 할 때 들어가는 비용을 지원하는 거고요. 어, 이십 명의 학생에게 지원을 했습니다. 요 두 학생들만 해도 저희 대학의 취업률의 약 이 퍼센트 정도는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취업과 관련된 기관들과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어, 화면에 보시는 네 개 기관과, 어, 저희가 엠오유를 체결해서 지금 활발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넘어가 버렸네. 세 번째로는 저희가 국민취업지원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부에서 지원하는 취업지원 서비스를 졸업 예정자 학생들에게 지원해 줌으로써, 어, 취업을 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학생들이 원래는 상담센터를 방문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너무 힘들어서 저희 대학 내 출장 상담소를 설치하여 학생들이 상담을 용이하게 받을 수 있도록 진행하였습니다. 십일월 삼십일 기준으로 현재 사십팔 명의 학생이 참여를 하였고요. 이 학생들이 또 취업을 한다라면 말씀드린 대로 저희 대학 취업률의 이 퍼센트를 또 차지하는 실적입니다. 다음은 네 번째는 K 디지털 트레이닝 훈련 과정입니다. 요건 아이티학과 네 개 학과에 총 지금 두 개 과정 마흔한 명의 학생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 이천이십오 년도 삼월까지 교육과정이 운영이 되고요. 여기서도 이 학생들이 다 백 퍼센트 취업을 한다면 우리 대학 취업률의 약 이 퍼센트 정도 효과를 볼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창업한 인원은 총 열 명, 삼 년 동안 열 명의 학생 창업을 하였고요. 또 교수님들한테 하-, 어, 개인 창작 활동 지원 관련 종사, 종사자들에 대한 실적도 저희가 채용 실적으로 인정해 주는 것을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비교과 프로그램 수요조사입니다. 제가 감기약을 먹어서 지금 입이 바짝바짝 타는데요. 잠깐 물 좀 마시겠습니다.
저희가 수요조사를 했는데 이천이십삼 년도와 이천이십사 년도의 내용이 글씨가 작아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학생들한테 설문을 해봤습니다. 프로그램 신청 후에 왜 불참하느냐라고 물어봤더니 혼자 참여하기 싫어서요가 이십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근데 또 두 번째 나온 게 뭐냐면 귀찮아서가 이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이 학생들이 다 귀찮답니다. 혼자 가기도 싫고. 그래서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온라인 프로그램을 확대했습니다. 왜? 이 수요조사에 맞게끔 저희가, 어, 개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온라인 강좌를 많이 했더니 아까 보셨듯이 이천이십사 학년도 실적이 십일만 육천 건이 나온 겁니다. 온라인에서 엄청난 실적이 나왔습니다. 근데, 어, 또 이십사 학년도에 수요조사를 해보니 이 결과가 조금 뒤집어졌습니다. 이제는 학생들이 취업, 선배, 산업체, 스펙, 그 다음에 뭐, 어, 노베이스 뭐 이렇게 나왔는데요. 학생들이 이제 취업에 슬슬 눈을 뜨기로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저희 진로 취창업팀에서 이천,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개선 및 한류 계획으로 자격증 취득 지원을 강화하기로 하였습니다. 현재 교양 교과목 이 학점으로 운영되고 있는 컴퓨터 활용 능력, 어, 교과목이 있습니다. 이거를 지금 온라인으로 전환을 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일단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기에 천 명, 이 학기에 천 명 해서 도합 이천 명을 운영할 계획이고요. 만약에 이 학생이 수강 신청을 하던 중 또는 수강 이후에 컴퓨터 활용 능력 이 급 자격증을 따고 저희 학생 역량 이력 관리 시스템에 자격증을 등록하면 장학금 오만 원을 지급할 계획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 학생들이 자격증을 많이 취득해 준다면 우리 대학 취업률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어, 학생들이 산업체, 뭐 초청, 뭐 여러 가지들을 얘기하는데요. 그래서 학과 맞춤형 프로그램을 좀 강화할 계획입니다. 일단 학과에서 운영하고 있는 산업체 초청 특강하고 그 다음에 특화, 아, 학과별 특화 프로그램, 그 다음에, 어, 산업체 액티비티 프로그램 이런 것들의 개선 사항을 좀 반영해서 확대할 계획이고요. 학생들이 노스펙에 대해서 지금 이제 슬슬 아까 요구조사에도 나왔듯이 학생들이 요구하는 사항이 있어서 일단은 학과와 한번 이런 노스펙 학생들을 어떻게, 어, 지원해 주는 것이 좋은지 한번 협의해서 프로그램을 신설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혼자 하기 싫어서 귀찮아서라는 거를 이십사 년도에 반영해서 실적이 많았지만 이십사 년도의 경우에는 이제 산업체, 취업 쪽에 좀 많이 포커스가 맞았, 맞춰져서 어, 온라인 프로그램을 좀 축소 운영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온라인 프로그램 경우에는 저희가 딱 세 가지만 운영할 겁니다. 하나는 전체 학생이 들을 수 있는 도전 삼십. 삼십 딱 하니까 어감이 오시죠? 이 안에는 강좌가 삼십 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들어오면은 삼십 개의 강좌를 다 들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취업이 중요한 학생들, 졸업 학년도에 있는 학생들한테는 취업 전쟁 승리법이라는 콘텐츠를 어, 제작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 콘텐츠가 스물한 개 들어있고요. 취업과 관련되어 있는 심화된 콘텐츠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어, 창업 온라인 특강을 준비해 놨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혁신사업에서 대면 활동을 확대하시고 온라인을 줄인다고 하셔서 저희도 거기에 맞게끔 온라인은 축소 운영하기로 하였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